이게 원래 드날들, 드나들던 길 같은데 이렇게 좁았다고? 아이고. 자, 오늘도 낮은, 낮은 담장에 시골 빈집에 왔습니다. 아담하고 햇살이 좋네요. 동남향으로 아담하게 들어앉은 시골 빈집입니다. 감나무가 마당 앞쪽으로 쭉 있고, 어, 확실히 길이 있긴 있네. 아우, 집이 이쁘다. 여기도 안 쓰는 마당은 동네에서 텃밭으로 좀 쓰시나 봐요. 자, 여기 변소에 창고가 있고요. 이거 감 따든 <laughs> 누가 다녀가시는 감 따든 대나무가 있네요. 수도가 있고요.
문짝 하나는 떨어져서 이렇게 있네요. 부엌이 있는데, 아이고, 저쪽 부엌 뒷문도 다 부서지고, 어우, 아궁이는 살아있네요. 아궁이는 있습니다. 솥단지도 하나 걸려있고요. 이게 밭에서 농사지을 때 쓰는 비닐 덮던 거 그대로 있고, 어, 아궁이가 살아있네요. 불 떼면은 따뜻하겠는데? 뒷곁으로 바로 나오는 길입니다. 어우, 천장은 괜찮아요. 천장은 새거나 하지 않을 것 같고. 자, 오늘 뒷문에서 한번 볼게요. 아, 곰팡이가 벽장이 있고요. 아궁이 위로 벽장이 있었네요. 네. 여기 안방, 주방을 따로, 건너방을 주방으로 따로 만들어서 쓰셨네요. 부엌까지 왔다 갔다 하기 힘드시니까 냉장고도 들여놓으셨고, 물 끌어다가 주방을 건너방에다 아예 만들어 쓰셨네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하셨구나. 장독대, 여기 조그만 장독대. 장독 몇 개 쓰셨고. 망태기. <laughs> 대나무 망태기는 아닌데 산에 가실 때 이럴 때 쓰시던 망태기. 요걸 시렁이라고 한다고 하셨죠? 시렁? 네, 시렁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. 예전에. 벽 한쪽은 무너지기 시작하네요. 감나무가 많은 데구나. 지난번 공주 갔을 때는 밤나무가 많았죠? 감나무가 많네요. 저 뒤에 우물이 있었네. 여기 조그만 밭 하나 있고요. 밭을 누가 그래도 관리를 하시면서 왔다 갔다 하나 봐요. 조그만. 옆집도 지금 사람이 있어요? 와, 감나무가 좋다.
뒤쪽에 조리대 산죽이 있고요. 주방 하시면서 문은 그냥 샤시를 달아버리셨네. 여기는 아궁이 불 떼면 온돌 바로 따뜻해지겠는데? 시멘트 기와지붕이, 시멘트 기와지붕이 아직도 살아 있습니다. 어휴, 고드름. 지붕이, 기와집, 기와를 올린 집들은 일단은 지붕이 좋아요. 뭐 시멘트를 올렸어도, 그 시절에 시멘트를 올렸어도, 이게 이제 여기다 보일러 시설을 하셨긴 하셨나 보다. 예. 보일러는 떼 갔는데 보일러 시설 하시고 조그만 농 하나 있고. 아, 아, 풍경이 좋네요. 네. 어르신 비상벨 설치해드렸네. 이걸 두지라고 한다고요. 두지. 두지하고 저 다락 있네요. 집 구조가 아기자기하네요. 또 조금 달라요. 조금 더 추운 지방이라 그런지 조금 달라요. 여기가 내륙이라서 조금 더 춥습니다. 평균 기온 한 오 도 정도가 어 뭐 지난주에 갔던 익산 함열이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추울 거예요. 아, 지금 앞에 집들이 있고 도로가 있고 그래서 그런데 옛날에는 좋았겠네요. 비생곳이나 이런 건 없어요. 뭐 곰팡이나 이런 것은 좀, 곰팡이나 이런 건 좀 들어왔어도 방에 비새거나 한 자리는 없습니다. 아담해서. 근데 여기는 주차하고 한참 걸어 들어와야 돼서 그런 것들이 단점이긴 할 것 같아요. 별채도 있네요. 별채 한번 볼까요? 어휴, 고드름이 그냥.
어휴, 별채방이 넓네. 냉장고를 왜 이렇게 많이 쓰셔? 어? 벽장이 있고 별채도 방이 꽤 널찍하게 있습니다. 별채도 지붕이 괜찮아요. 다 털어내고 뼈대만 남겨서 다시 개축해도 별채도 쓸 수 있겠어요. 조그만 이 곡간인가 봐요, 곡간. 아, 요런, 요런 형태로 곡간을, 곡간 창고를 만들어놨네. 여기 이제 외양간이나 뭐 이런 거 쓰시던 자리들이 있고요. 마당 아담하고 전망이 좋고 햇살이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배추나 이런 거 심었던 자리. 햇살이 워낙 좋다. 자, 자 오늘 문의면에서 청주시에, 여기 청주시, 청주시에 속한 문의면에서 조그만 시골 기와집 구경 잘 했습니다.
아침 햇살이 좋네요. 자, 집 구경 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집이 접근로가 안 좋구나. 제가 볼 땐 맹지일 가능성이 많아요, 여기. 네? 이쪽으로는 아예 아무도 통행을 안 하고 네, 좁은 길로 다니는데.